김종식이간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제 구독자가 1000명이 지금 될랑 말랑 하거든요. 그래서 구독자 1000명 기념이기도 하고, 그리고 굉장히 무더운 여름이 시작됐습니다. 대구 하면 또 대프리카를 떠올리실 텐데, 그 시작이 되는 폭염이 연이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름맞이 특집으로 시원한 콩국수 맛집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하거든요. 성보 콩국수거든요. 11시 20분 오픈인데 제가 좀 일찍 왔습니다. 여기입니다. 보시죠. 성보 콩국수. 이야, 줄이 진짜 많다. 아직 오픈도 안 했는데 말이죠. 상화로 36번지에 있습니다. 횡단보도는 아마 저기 있지 싶은데, 야, 음악이 나오네 또. 이거 웨이팅이 있습니다. 근데 반대편에 LP판가? 음악 직입니다. 기다리면서 스텝 소리 찾기. 이야, 직이네. 소리가 흐르면 리듬에 도취되어 찾아가서 기쁘게 들으리라. 소리 찾기. 그렇지. 일단은 차례대로 쭉 들어가시는데 안에 자리가 다 차면 이런 식으로 번호를 주거든요. 저희는 일단 대기 번호가 1번입니다. <laughs> 1번. 야, 기다릴만 하네. 기분 좋다 왠지. 우리가 이제 대기번호 1번이었거든요. 11시 20분부터 오픈을 했는데 대기번호 1번일 경우에는 들어오기까지 한 20분 걸립니다. 그러니까 20분 오픈인데 대기번호가 1번이면은 거기서 추가로 20분 더 기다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성보 콩국수는 인상 깊은 게 메뉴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직 콩국수. 그만큼 콩국수에 대한 자부심이 느껴지는데, 콩국수냐 그리고 곱빼기냐에 따라서 11,000원, 12,000원이고요. 과거에 여기로 이전하기 전에는 콩국수만 시켜도 양을 굉장히 많이 줬습니다. 근데 이제 옮기면서 곱빼기라는 메뉴가 별도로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1인 1식 주문 꼭 해야 되고, 현장에 들어오자마자 가장 크게 들리는 소리가 믹서기 가는 소리인데, 이유가 뭐냐면은 주문을 하고 주문 즉시 콩을 바로 갈아서 줍니다. 그래서 이제 콩이 더 신선하다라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최적화된 그 굵기라고 해야 되나요? 가늘기라고 해야 되나요? 그 분쇄도 이게 좀 잘 맞춰져 있다. 그래서 보시면 뭐 믹서기가 거의 뭐 10대 가까이가 있고요. 일하는 분이 한 5명 정도가 있습니다. 일단 굉장히 바쁘고 복잡하지만 시원하고 뭔가 여유 있는 모습에 우리 직원분들의 표정이 보이네요. 배고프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야, 보시면은 오이 고명이 살짝, 아주 살짝 올라가 있고, 그리고 참깨, 검은 깨가 조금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명이, 돼지고기 고명이 아주 조금 올라가 있거든요. 일단은 야, 비주얼로 봤을 때는 이 걸쭉한 느낌, 야, 이 걸쭉한 느낌 너무 좋고, 기본적인 사이즈도 양이 많습니다. 와, 향이 장난 아니다. 향이 그 고소하고, 응? 그 구수한 향이 막 그냥 먹기도 전인데 지금 요동을 치네요. 맛있겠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고추가 나오는데 안 매운 고추고, 이거는 이제 깍두기입니다. 혹시 매운 고추 먹을 때는 여기 별도의 매운 고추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야, 씨. 면에 이 콩국수에 콩국물이 쫙 빨려가지고, 와, 미쳤다. 미쳤어. 와, 진짜 부드럽다. 진짜 부드러워. 아니, 생크림보다 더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땅콩 크림 파스타에 나오는 그 크림을 갈아 넣은 것처럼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와, 그리고 그 넣었을 때 그 고소하고 구수하면서 너무 너무 걸쭉하진 않아요. 오히려 그 걸쭉함을 계속 갈다 보니까 완전히 부드러워진 느낌. 와, 지금 내가 소금이나 설탕 아무것도 안 넣었거든요. 근데 이 자체만으로 간이 딱 맞아가지고 심심하지도 않고 너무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비린내나 잡내가 아무것도 없고요. 와, 고추 안에 보시면 정말 싱싱하거든요. 고추의 씨앗이 정말 싱싱해요. 와, 먹어보겠습니다. 소금하고 설탕 아무것도 안 넣고 먹었을 때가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와, 이거 보세요. 응? 이게 쫙 달라붙었잖아. 와, 깍두기. 와, 깍두기 맛있다. 깍두기 맛있다, 깍두기. 와, 깍두기 진짜 아삭하고 새콤하고. 야. 와. 구수하고 고소한데 얼음 갈아서 시원하게 해달라고 하니까 마지막에 그 시원한 그 시원함까지 같이 올라오는데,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야, 그 <clears throat> 얼음 3개가 녹기 전에 다 먹었어. 와, 맛있네. 진짜 맛있네. 와, 다 먹는데 딱 10분 걸렸습니다. 야, 성보 콩국수 진짜 맛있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콩국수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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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데, 오픈하기 전에 줄을 길게 서고 들어왔는데 그 줄 선 시간이 하나도 아깝지가 않고 무엇보다 콩국수는 이게 진짜 뻑뻑한 이 콩국수가 있고 굉장히 잘 갈린, 그리고 물과 얼음을 좀 첨가해서 시원하게 이렇게 묵게 먹는 콩국수 방법이 있는데, 이 집은 후자 같아요, 후자. 그리고 무엇보다 이 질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생크림 먹었을 때 굉장히 부드럽잖아요. 정말 그 생크림을 그냥 통째로 먹는 느낌인데, 그냥 생크림이 아니라 콩으로 만든 생크림. 땅콩을 하나도 안 넣었다고 하는데 땅콩 향과 그 고소함과 구수함이 같이 나는 진짜 예술입니다. 그리고 이 콩을 적당하게 삶아서 갈아야지 최적의 맛을 내는데, 여기는 너무 비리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텁텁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어떤 그 맛의 범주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간이 딱 맞다라는 생각이 들고, 진짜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담백하고 구수하고 고소하고 목으로 딱 넘겼을 때 그 시원함과 그 고소함이 계속해서 머물러 있는 느낌. 그리고 무엇보다 걸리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탁탁탁 걸리는 이물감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두부를 그냥 통째로 간 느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저는 개인적으로 콩국수 잘하는 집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추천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제가 대구에 있는 콩국수를 여러분들이 추천해 주신다면 제가 검증을 해서 맛있는 곳 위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양의 국산콩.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건강하세요. 덕분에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행복하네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오늘 성보콩국수의 여름맞이 해가지고 콩국수 맛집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일단은요, 이 성보콩국수 오실 때 가장 주의하셔야 될 거는 주차 공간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인근 골목길에 좀 주차를 하시거나 이렇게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보셨다시피 웨이팅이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오픈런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점심시간을 지나서 한 2시쯤에 이렇게 오시면은 좀 조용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국산 콩에다가 경북 영양에서 공수해온 이 콩으로 만든 콩국수라서 더 맛있는 것 같고요. 사장님의 그 한결같은 철학이 아주 인상 깊고 정말 친절하기까지 한 그런 식당입니다. 대구 1등이 아니라 전국 어디 내놔도 우리 대구 콩국수 맛집 성보 콩국수 자랑할 만한 것 같습니다. 너무 잘 먹었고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아시는 맛있는 콩국수집이 있다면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제가 방문해서 맛을 대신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감사하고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